자, x의 방정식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는 영이 서로 다른 실근을 세 개 이상 가질 때 실수 k의 범위는 이라고 했는데요. 일단 딱 봐도 이제 이차 방정식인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절대값이 영보다 작은 두 가지 범위로 나눠서 이제 문제를 풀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물론 그렇게 풀어도 문제는 풀릴 텐데 일단 실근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실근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우리가 실근을 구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쉽지가 않아요. 물론 구할 수는 있, 있어야 되겠기는 하겠지만 실근을 구한다가 아니라 그냥 실근의 개수를 살펴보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프로 바꿔서 그래프의 어떤 교점의 개수가 세 개 이상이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어, 문제 풀이 방향을 접근을 한다면, 그런 식으로 문제풀이로 접근을 한다면 어, 훨씬 더 수월하게 문제를 풀 수가 있게 되거든요. 무슨 얘기냐? 절대값 x 마이너스, 아, x제곱 마이너스 일만 좌변에 놔두고 그리고 이제 우변에다가는 x 플러스 k 이렇게 써볼게요. 그리고 좌변에 있는 이 절대값의 녀석을 어, 에프엑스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요. 그 다음 이제 우변에 있는 녀석을 지엑스라고 하고 얘를 x 플러스 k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그랬을 때 지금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는요, 결국에는 요 두 그래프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교점의 개수랑 이야기가 같아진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음, 이 그래프를 각각 좌표 평면 위에다가 그려볼게요. 자, x, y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요. 자, <clears throat> 지금 에프엑스를 그린다면, 에프엑스를 그린다면 아래로 볼록이면서 꼭지점이 영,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려질 텐데, 자, 지금 식 전체에 절대값이 붙었단 말이죠. 절대, 선생님 수업 때 이제 절대값이 식 전체, 에프엑스라고 하는 식 전체에 붙은 그래프는 x축 밑에 있는 부분을 위로 접어 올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럼 지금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아이고, 요렇게 그려지게 될 거예요. 이게 이제 y는 에프엑스. 자, 그리고 이제 gx, y는 gx를 그려본다면 y는 gx라고 하는 녀석은 이렇게 직선의 형태가 나올 거거든요. 기울기가 일인 직선의 형태. 자, 근데 우리가 어쨌든 교점을 찾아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한다면 지금 지금 그림처럼 보인, 본다면 만나지 않는 걸 텐데 얘가 이제 요렇게 요렇게 간다면 이제 한 점에서 만나게 되겠고요. 자, 근데 이제 확인을 해줘야 될 부분은 뭐냐? 과연 과연 이 부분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일인 녀석이 나오느냐도 확인은 해줘야 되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렇게 확대시켰을 때 이 일 콤마 영이라고 하는 점을 지날 때 이게 한 점에서 만날지 아니면 여기 이, 이 위치에 있는 곡선 어딘가에서 접할 때 한 점에서 만날지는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거야. 어, 근데 지금 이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요. 애초에 아래로 볼록일 때, 아래로 볼록일 때 이 부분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일인 녀석이 나왔을 거기 때문에 지금 일 콤마 영을 지날 때 한 점에서 만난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일단은 이 녀석이 이렇게 올라간다 라고 하면 일단 두 개의 교점을 갖게 되는 거겠고, 그럼 이제 세 개 이상 갖는다가 되려면 일단 이 직선의 녀석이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날 때부터 이제 세 개의 교점을 갖게 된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의 교점을 갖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개 이상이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어, 이 녀석보다 지금 이렇게 그려진 녀석보다 조금 더 위로 올라갈 때, 지금 뭐 위아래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 얘기는 여기 k가 k가 y는 gx라고 하는 일 차 함수, 그러니까 직선의 방정식 형태에서 y절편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k 값이 결국에는 y절편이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위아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자, <clears throat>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러면 요렇게 접할 때까지, 어디에 접할 때까지? 지금 이 부분에 접할 때까지 요 사이에서 어, 교점이 네 개가 생기게 될 거거든요. 물론 지금 이 초록색으로 표현한 상황에서도 교점의 개수는 세 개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잖아요. 결국, 그럼 결국에는 어, 지금 요 두 직선의 사이에서 이제 서로 다른 실근 네 개를 갖게 된다라는, 네 개의 교점을 갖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그럼 결국 우리 이제 이 실수 k 값의 범위는 요 사이만 확인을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자, 요걸 일 번이라고 하고 요 위에 걸 이 번이라고 한다면 일 번일 때 이거는 지금 영 콤마 일을, 영 콤마 일을 지나는 상황이잖아요. 영 콤마 일도 지나고 그다음 마이너스 일 콤마 영도 지나고. 그럼 k 값은 얼마겠어요? y절편이라 그랬으니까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 문제는 아니지만 여기가 이제 계산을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인 건데, 두 번째는 지금 위로 볼록인 요 부분과 지금 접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 에프엑스 저쪽 저 구간에서 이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직선은 변하지 않죠. x 플러스 k. 요게 지금 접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교점을 찾으려고 얘네 둘을 일단 연립을 했고요. 이 연립한 식, 이 이 차식의 판별식이 영이 돼야 한 점에서 만난다. 중근을 가져야 한 점에서 만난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 차 방정식을 정리를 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그래서 판별식이 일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 요게 영이다. 이렇게 해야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그럼 이제 k 값은요, 사분의 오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일 번의 그래프에서 이 번의 그래프로 가면서 지금 음, y절편은 증가를 하고 있는 거니까 k 값의 범위는 k 값이 y절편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요 두 값 사이에 존재를 하면 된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물론 이제 세 개 이상 갖는다 그랬으니까 세 개일 때 포함을 해줘야 되는 거라서 일도 포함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사분의 오도 포함이 되겠죠. 자, 어, 선생님 그냥 저거 절대값 풀어서 푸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근데 그렇게 해도 문제는 풀려야 돼요. 그렇게 해도 문제는 풀려야 되는데 앞으로 이제 단순히 이 차 함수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분이 수툴 공부할 때 그때도 물론 뭐 다항함수의 형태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겠지만 나중에 미적분을 어, 미적분 단, 그러니까 미적분이라는 교재를 공부할 때도 그때는 이제 뭐 지수로그, 삼각함수, 뭐 다양한 형태의 함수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도 이렇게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 이런 얘기들이 나올 거거든요. 실근의 개수를 나 실근의 개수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 문제는 방정식을 실제로 풀어서 실근을 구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돌아가는 문제가 돼요. 어, 그러니까 음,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의 개수를 확인한다. 실근의 개수라는 건 결국에는 좌표 평면에서 교점을 찾을 수가 있다는 얘기니까 교점의 개수랑 연결을 시킬 수가 있다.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